아이고구, 뭔 적졌죠?
심심해. 뭐 재미있는 이야기 없나?
개매?
<laughs> 비가 하영오람구나. 영어당 어디 가기도 전이 뭔 저주 큰 게.
아, 눈부셔.
니들은 이런 거 없지?
<laughs> 상돈아, 우리 좀 씌워줘.
싫어.
이 우산 나 주라.
아니야, 나 줘.
내 거야.
원래 내 거라고.
아이고, 다 젖음쳐. 더 이상 안 돼 큰 게. 문지기 날 봅서 이수까.
누게과?
어? 아, 예. 난 돌하르방이우다. 설문대 할머님의 명을 받안 이야기 시상이 어지렁해지는 걸 막젠 이디 왔수다. 혹시 이디 이전광 돈난 무신 문제라도 이신가양?
개매, 문제엔 호민 보다시피 굶어 죽는 모을 사람들이고 이전광 돈난 건 개화시들이 깝재기 부재가 된 거주 말씀.
개화시들이 깝재기 부재? 아, 그 집에 가문장 애기인 시지 않을까?
가문장 애기? 오, 맞수다. 그 개화시들 시자돌이 바로 가문장 애기우다. 이 모을서 걸받치골이 아닌 집은 그 집밖에 없수다.
아니, 그건 어떤 말이울까?
몇 돌 전부터 못된 도채비들이 농광 밭을 쑥대밭으로 맹근 것도 모지랭. 아, 이젠 골창에 신물거장 다 어시대겨분한 아무것도 먹을 게 어선 영햄수다. 우리 모슬서 유일하게 빌직빌직한 황금집은 그 가문장 아이네 집밖에 없수다. 뭔 굶엉 죽는 판에 개화시라난 그 집만 어떤 경 잘 사는지 원.
아무래도 배고프걸라 이 카드로 긁읍서.
이게
뭐과?
야, 눈 어떤 난 영 칠칠 맞으니.
자이 정말 운도시나 이유다.
자이 말고지 우리 모슬 사람들 도해주고 도채비신디 도움도 받지 않으시민.
기여 기여, 눈의 말이 맞다.
넌 누게 되게 우리가 이 정도 잘 사는 거 닮으니.
고라봐, 무사 춤착춤착 겸신이.
으이구.
너네만 잘 살아서 된다. 절대 놈들 신디 너나 주지 말라.
예예, 여부가 이수가. 우리도 사람들 도해주고 정한 몸 호다 도수다.
늘 영 황금을 주난 얼마나 고마운지 뭘로 쿠다게. 아이고, 이거 얼마나 이거, 아이고 황금. <laughs> 황금.
더 이상 도채비다신디 도움도 받지 말고 뭘 사람들신디 황금을 논아주면 좋구다.
아이고, 야인 무신거행 고람신이 황금을 논아주민 사람들은 욕심 때문에 더 큰 걸 도랭올 텐디 그땐 어떤 어제?
맞추, 사람들은 원체 욕심다리들이요. 내중엔 감당이 안 될 거요.
아, 잠깐! 모을 사람들이 하도 고물한 고통받암신디 눈에만 대골 같은 집을 지선 사람구나.
쟤 너미 온다, 너미해.
이놈들, 이디가 어디라고 함부로 들어오미냐? 너놈들은 누게고?
아하, 보난 너네들도 걸바시덜이구나. 썩 물러가지 못하크냐?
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는구나.
어머니, 아버지.
이놈들아 썩어지라!
우리 실랭이지 그만 오게게.
이놈 잘 만났어. 보아하니 너놈도 황금을 좋아하는 거 닮은디. 어떠니 그만하영 물러가면 황금을 하영 주마.
예! 넌 눈에 추룩 사람들의 아픔을 보몽도 모른 채 거진 안옴해.
역시.
하지만 혼자 없어게.
도당하다니.
어머니, 아버지, 이제랑 부지런히 일하고 모을 사람들도 도해멍 혼지 살게 말씀.
허허, 처음으로 착한 아이로구나. 어떤 영헌 부모신디서 영 착한 아이가 태어나신고.
얘들아, 이거 써.
우와, 뭐야?
응, 한 개 더 있었지롱.
우리 할머니 이와기 보따리에 봄못을 사름 덜 못하죠. 산과 바다 구름 너머 물을 지민 꽃띠들어추 백개라 갑자기 도채비 나타나 이와기 보따리를 훔쳐만져. 우리 혼디 조질에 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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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짓궂은 시간 여행 도래라 제주 바당질 돌아 으라차차 외쳐보게 먼먼 옛 이야기 속으로 새로운 모험을 떠나보게 가게 가게 신비로운 시간 여행 도래라 제주도 당질 돌아 으라차차 외쳐보게 떠나게 우리는 이와기 탐험대. 우리 할머니 이와기 보따리에 봄못을 사름 덜 못하죠. 산과 바다 구름 너머.